안녕하세요. 통상TV 구독자 여러분, 통상 이슈다의 진행자 조진혁입니다. 유월에 접어들면서 무더운 여름의 기운이 점점 짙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시원하게 입어봤습니다. 자, 최근 글로벌 통상 현장도 여러 이슈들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핫한 글로벌 통상 이슈를 한눈에 살펴보실 수 있도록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틀간 제주에서 APEC 통상장관회의가 열렸는데요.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중국, 일본 등 아시아 태평양 지역 스물한 개 회원국의 통상장관들이 한자리에 모인 행사였습니다. 특히 이번 APEC 회의, 단순 외교 행사를 넘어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의장국인 한국의 역할부터 공동선언문 채택, 그리고 AI와 공급망 협력 논의까지 폭넓은 이슈가 다뤄졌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산업통상자원부 홍성민 사무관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이천이십오 년 APEC 통상장관회의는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이 이천오 년에 이어 이십 년 만에 의장국으로서 회의를 다시 개최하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매우 큽니다. 그리고 최근 글로벌 통상 환경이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불확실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미국, 중국, 일본 등 주요 APEC 회원 내 통상 분야 장관들이 모여서 다양한 통상 현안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를 했다는 점에 대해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어려운 대외 여건 하에서도 한국이 의장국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 무난 협의를 이끌어낸 결과 정말 극적으로 공동선언문을 도출해냈다는 점에 대해서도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더블유티오의 중요성과 역할에 대해서 APEC 회원들 간의 공동된 인식을 확인하였다는 점입니다. 그간 다자무역 체제에 대한, 어, 우려가 큰 상황이었는데 이 가운데서도 더블유티오의 역할에 대해 APEC 회원들이, 어, 공감대를 형성하였다는 점은, 어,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AI 통상 협력의 초석을 마련했다는 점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간 디지털은 APEC 내에서도, 어, 많은 논의가 있었던 주제인데 에이아이와 관련된 또 에이아이에 특화된 협력 방안에 대한 논의는 상대적으로 부족했었습니다. 이번, 어, 통상장관회의에서 한국이 에이아이를 관세나, 어, 통관 절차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어, 표준이나 기술과 관련된 정보 공유도 활성화하는 등의 다양한 협력 방안을 도출했다는 점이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공급망 관련된 협력 성과도 있었습니다. 최근 여러 가지 지정학적 이슈로 인해 공급망 충격이 발생하고 있고 기후위기로 인해 공급망 안정성에 대한 우려도 큰 상황입니다. 이 가운데 APEC 역내 지속가능한 번영을 위해 안정적이고 회복력이 강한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한 기본 방향에 대해서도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홍성민 사무관의 설명처럼 이번 회의는 이십 년 만에 APEC 의장국이 된 한국이 통상 분야에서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보여준 자리였습니다. 또 이번 APEC 회의에선 인공지능과 공급망 등 신통상 분야에서의 협력 기반을 다졌다는 데 의미가 있는데요. 급변하는 통상 환경 속에서 다자무역 체제 회복과 실질적인 협력 방안을 제시했다는 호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올해 사월 중국 전기차 기업 비야디가 유럽에서 테슬라보다 더 많은 전기차를 판매했다고 하는데요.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오월 이십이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유럽의 자동차 시장 조사기관 자토 다이내믹스는 올해 사월 유럽 내 전기차 판매량에서 비야디가 테슬라를 뛰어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테슬라는 올해 사월 칠천백육십오 대를 판매해 작년 사월보다 사십구 퍼센트 줄어든 반면 비야디는 칠천이백삼십일 대를 판매해 작년 사월보다 두 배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회사의 판매량만 비교해놓고 보면 예순여섯 대로 두 자릿수에 불과한데요. 그럼에도 외신들 사이에선 굉장히 놀랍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비야디가 테슬라를 앞지른 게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이죠. 미국 씨엔비씨는 유럽 전기차 시장이 분수령을 맞았다는 평가까지 내놨습니다. 여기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유럽연합은 작년 시월부터 중국산 전기차에 최대 사십오 점 삼 퍼센트에 이르는 고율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중국 기업인 비야디가 유럽 시장에서 판매량을 늘려왔다는 거죠. 외신들은 그 비결로 비야디의 적극적인 유럽 시장 전략을 꼽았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야디의 왕천푸 회장은 유럽을 방문해서 헝가리에 유럽 본사와 알앤디 센터를 설립하겠다고 발표했고 이만 삼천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삼천오백만 원의 비교적 저렴한 해치백 전기차를 출시하면서 저가 전기차 시장 공략에도 나섰습니다. 여기에 고율 관세를 피하는 우회 전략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비야디는 순수 전기차뿐 아니라 피에이치이브이라고 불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에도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유럽은 중국에서 수입되는 순수 전기차에는 최대 사십오 점 삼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고 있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는 기본 관세인 십 퍼센트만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비야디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집중 판매 전략을 통해 유럽 시장에서 빠르게 판매량을 늘리며 존재감을 키울 수 있었고 마침내 올해 사월 테슬라를 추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비야디의 약진은 유럽 시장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도 강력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비야디는 테슬라를 넘어 전 세계 전기차 판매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올해 사월 보고서에서 비야디가 이천이십오 년에도 테슬라를 제치고 점유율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전 세계 전기차 시장 일 위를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렇다면 비야디와 달리 테슬라가 주춤하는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제품 경쟁력이 떨어졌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해외 주요 외신들을 살펴보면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유럽 내 테슬라 수요에 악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머스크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최측근이죠. 일명 도지라는 이름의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아왔는데 문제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을 상대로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여파로 유럽 내 반미 정서가 고조됐고 이 감정이 고스란히 테슬라 브랜드에도 전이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에 대한 거부감이 테슬라 이미지에도 악영향을 준 셈이죠. 다만 머스크는 오월 삼십일 도지에서 물러나면서 정계 은퇴를 선언했고 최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는 정치 활동은 이 정도면 충분했다. 테슬라 경영에 더 많은 시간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본업에 더 집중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되는데요. 과연 머스크의 복귀는 테슬라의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비야디의 거침없는 질주는 어디까지 계속될까요? 함께 주목해 보시죠. 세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원자력 산업 재건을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원자력 르네상스를 공식 선언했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미국 백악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미국의 원자력 산업 재건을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핵심은 미국의 원전 설립 관련 규제를 완화하고 이를 통해 원전을 대폭 늘리겠다는 구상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통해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의 원전 발전 용량을 현재의 네 배 수준인 사백 기가와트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인데요. 이는 전임이었던 조 바이든 정부가 목표로 제시했던 삼백 기가와트보다 무려 백 기가와트가량 더 높은 수준입니다. 보통 대형 원전 한 개의 용량은 일 기가와트입니다. 이를 감안하면 원전을 사백 기까지 늘리겠다는 건데요. 현재 미국에서 운영 중인 원전은 구십여 기로 앞으로 최소 삼백 개 이상의 대형 원전을 더 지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미국 에너지부도 이를 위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신규 대형 원전 열 개를 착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재건에 나선 이유는 뭘까요? 그건 미국의 원자력 산업이 수십 년간 침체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원전 기업 웨스팅하우스만 봐도 그 흐름을 알 수 있는데요. 웨스팅하우스는 이천육 년엔 일본 도시바에 인수됐다가 이천십칠 년 결국 파산했고요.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엔 캐나다 자산운용사 브룩필드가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브룩필드와 캐나다 우라늄 기업 카메코가 공동으로 다시 인수하면서 구조조정이 진행됐죠. 이 과정에서 오만 명이 넘었던 웨스팅하우스의 직원 수는 현재는 만 명도 안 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미국 원전 산업의 위세가 얼마나 축소됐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죠. 게다가 미국 내 신규 원자로 건설도 거의 멈춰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백악관에 따르면 미국은 천구백칠십팔 년 이전에 백삼십삼 개의 원자로를 건설했으나 그 이후로는 단 두 개의 상업용 원자로만 신규 가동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원인으로 과도한 규제를 꼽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행정명령을 통해 원자력 규제위원회 개혁을 추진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는 신규 원자로 승인 기간을 십팔 개월 이내로 단축하고 기존 원전의 가동 연한을 연장할 때는 십이 개월 안에 승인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행정명령 서명식에서 앞으로 미국이 진짜 파워 국가가 될 것이라고 말했고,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부 장관도 오랫동안 미국의 원자력 산업이 어려움을 겪어왔지만 마침내 원전 르네상스가 도래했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르네상스를 선언한 배경에는 인공지능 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의 핵심 인프라인 데이터 센터가 미국에서 빠르게 늘어나면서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미국 외교안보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 따르면 미국 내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는 이천이십삼 년 사 기가와트 수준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무려 팔십사 기가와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증가율로 따지면 무려 이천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죠. 이처럼 막대한 전력을 요구하는 인공지능 시대에서 기존 화석연료나 재생에너지 인프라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판단이 트럼프 정부의 원전 확대 구상에 불을 붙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번 행정명령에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의 고급 원자로를 우선 공급하겠다는 계획이 명시돼 있고, 일부 인공지능 기업과의 민관 협력 구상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높은 원전 건설 비용에 따른 재정 부담이 상당할 전망인데요. 일례로 미국에서 가장 최근에 지어진 조지아주의 보글 원전은 당초 예상보다 건설 비용이 두 배나 초과했고요. 완공은 칠 년이 지연됐습니다. 여기에 미국 내 원전 관련 전문 인력도 부족할 뿐더러 핵폐기물 처리 시설 부족과 지역사회 반발도 큰 장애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은 이런 복잡한 과제들을 극복하고 원전 르네상스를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의 승부수가 전 세계 에너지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글로벌 통상 이슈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따뜻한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통상 이슈다의 조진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롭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